능주초등학교의 흉상, 정율성 흉상, 정율성 기억교실, 정율성 벽화로 문화사업을 활성화시키겠다고 본인이 말을 해요. 그럼 이 벽화 철거 누가 책임 있습니까? 화순군에 있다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화순군이 뭘 하고 있다? 능주초등학교에 지금 핑퐁 쳤습니다. 본인들은 그 벽화 건들 수 있는 철거 일정을 정할 수도 없고 법적으로 권한이 없다라고 답변을 합니다. 지금 능주초등학교에서 적극적으로 철거 날짜도 잡고 더 적극적으로 나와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, 제가 얼마 전에 능주초등학교 교장 선생님과 통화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법적 검토를 받아보니 이게 세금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화순군에서 세금으로 만들어줘서 본인들은 아예 이걸 손을